마갑주는 10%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드래곤볼을 또 찾았을 때 그 기쁨, 성취감, 희열 그런 걸 느낄 수 있잖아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한 명 따위. 다음을 누구로 볼까? 우리 주둥이를 먼저 쳐줘야겠죠? 아이고, 주둥이 형 따위. 아까 누가 나 쳤어? 형 나 왜 쳤어? 응? 형 나 왜 쳤어? 쿠거 다시 소환! 빵! 쿠거를 다시 넣어놓고 쿠거 헤이 주고 베르 천사형 무리하지마 형. 카미가 많구나 이 형.
어우, 턴이 생각보다 잘 들어오네, 형들. 응, 근데 만피. 마지막이니까 이거 한 번씩 빨아주자. 한술이 따일 것 같은데? 와, 카메 감는 거 보여요, 형들? 아, 왕처싸, 형, 아, 말고, 누구냐는 형. 아니, 턴이 왜 이렇게 잘 들어오지? 또 들어왔다고, 턴이? 이 형, 마방이 높구만. 캔 따이는 사람은 봐야 돼. 이 형 왜? 물약 사옵시다. 물약 사와서 얘네 내가 다 날려볼게요. 형들. 약이랑 좀 사가지고 와서 다 날려볼게요. 예, 맞아요, 맞아. 아, 쟤네들한테는, 저 캐릭터한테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서 보여드릴게. 빨갱이를 좀 빼고요.
어서 오세요. 좋은 날이죠?
카메도 굳이 감을 필요가 없더라고. 따라와. 아유, 형부터 와. 형 죽었지? 죽었지? 도망치려고 이런 말 변신하는 거야. <coughs> 야, 몇 대 몇인데 도망가고 있어요, 이걸. 캔 따였죠? 디스. 베르저. 이 형은 왜 온 거야? 피 다는 거 보이세요, 형들? 아무것도 손 안 댔어요? 오케이, 일로와. 형 베르 해야 될 건데? 베르 해야지. <laughs> 베르 해야지. 어쩔 거야. 아따, 이 형 캔슬 안 따이네. 자, 다음. 베르. 가면 잘 감아요, 형. 가요. 베르. 자, 형님들은 지금 5대1을 보고 계십니다. 적들 메인 캐릭과 5대1 중인 귀신 캐릭을 보고 계십니다. 적들 메인 캐릭 5대1과 하고 있는데 만피인 귀신 캐릭을 보고 계십니다. 이 형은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이 서준형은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때리다가 지금쯤 캔슬을 닦다. 머스탱 형, 이 형은 진짜 간다, 이 형? 이러다가. <coughs> 만핀 거 보이시죠, 형님들? 참고로 저는 혈이 없습니다, 형님들. 어? 참고로 혈이 없어요. 아, 카메 열심히 쓰세요. 누구냐, 넌 형은 사라진 거야? 아니, 때리고 있는데 안 보이는 건가? 어우, 드디어 턴이 들어왔네요. 지금 빨갱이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, 형들. 응, 베르. 지금 5대1에서 계속 계속 날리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이렇게 캔슬이 따이는 캐릭이에요. 내가 굳이 안 때려도 몬스터한테 맞아가지고. 캔슬. 베르하죠. 형 혼자서 뭐 하려고? 혼자서 뭐 하려고? 카메 많아?
뭐 카메만 다 쓰고 가자야 뭐야. 이 형은 굳이 리덕셋을 입을 필요가 없는데 이 형은? 지금 스펠 세트인데도. 아, 형들, 내가 아까 엠틱 세트이었어. 이제 스펠 세트이 됐어요. 형 갑자기 아프죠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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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어디 갔어? 여기 다 어디 갔어? 여기 다 어디 갔어? 여기 사냥터 어디 갔어? 아니 뭔데? 아이고 형 여기 와 있어? 형 이거 아니잖아. 에이, 여기로 도망와 있어 저 형.